안 해도 돼. 공부로 성공하는 사람 거의 없어. 다 재능으로 성공하는 거지. 공부로 거의 재능이 없는 사람이 이제 공부밖에 없으니까 공부라도 하는 거야. 어? 정확하게 얘기할게. 재능을 발견하지 못한 사람이 우리나라 특성상 발견하기 힘들게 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공부를 시키잖아요. 그래서 발견이 안 된 것 뿐이라고. 그래서 20대를 다르게 살아야 된다고 내가 맨날 얘기하는 거야. 지금까지 부모님 그 환경 아래서 이렇게 억압되게 살아버리면 또 여전히 또 똑같은 20대를 보낼 수 있어서, 그렇게 되면 또 부모님이 원하는 결혼을 하게 되고 부모님이 원하는 직업을 갖게 된다고. 그러면 인생 완전 꼬이는 거거든, 그때부터. 그러니까 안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요. 하고 싶을 때 하면 돼. 군대를 가서 군대에서 갑자기 하고 그러니까 어떤 느낌인 거냐면 안 해도 되는데 제일 성공하기 쉬운 게 공부거든. 누구나 안 하니까.
제가 한마디로 좀 말씀을 드리면 서울대생의 공부법은 죽어라 하는 공부법이다. 목숨 걸고 공부한다.
네, 그러니까 방법이 없어.
방법이 없어요. 정말. 아니 목숨 걸고 공부하는 사람 누가 이기겠습니까?
결국은 얼마나 오랫동안 앉아있고 집중하느냐.
예. 그렇죠. 우리가 엉덩이 힘으로 공부한다고 그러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그게 사실은 너무 맞는 얘기예요.
진짜 공부 되게 열심히 하셨죠? 누가 10억을 줘도 고등학교 때로 돌아가고 싶지가 않아. 그때 생각만 하면 죽을 것 같아 진짜. 나 정신병 걸릴 뻔했어. 나는 10번을 다시 태어나도 절대로 그때만큼 공부 못해. 도대체 얼마나 하셨길래? 들으면 니네도 좀 허무할 거야. 매일 있잖아. 7시간 반씩 잤어. 어라? 숙면을 취하셨네요? 졸라 힘들었다니까? 나 정신병 걸릴 뻔했다니까? 그럼 공부 시간은 하루에 4시간. 우리 야자 시간이 4시간이었거든. 고작 집에 가서 잤어. 그러면 방학 때는요? 방학 때. 뭐 학기 중에는 학교 다니나 그럴 수 있다고 쳐요. 방학 때 역시 7시간 반을 잤어. 공부는요? 아침에 한 9시쯤 가서 밤에 한 7시쯤 나왔으니까 한 10시간, 11시간? 숙면을 취하시고 뭐 방학 때 많이 하신 것 같지만 그 정도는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도대체 뭐 때문에 저 사람 정신병에 걸릴 뻔한 거야? <laughs> 별거 아닌 것 같지? 여기 수식어 하나가 붙으면 살벌해집니다. 나는 이 수식어 하나 때문에 다시 태어나도 고등학교로 돌아갈 수 없어. 그 수식어는 뭔지 알아? 매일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합니다.
다 못 지으면 자지 마십시오. 아니면 대학을 포기하거나 아니면 목표를 낮추거나. 이 세상에서 제일 나쁜 일이 목표는 높은데 실천을 안 하는 거야. 꿈은 있는데 실천을 안 하는 거야. 그것처럼 불행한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평생 고통스럽게 산다고. 차라리 목표를 낮춰버리라. 그러면 인생 자체가 행복하다. 어차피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다 인생의 행복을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그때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면 너무 아픈 게 수능 한 번 못 보면 자기 인생이 모두 끝나는 줄 알아요.
그 끝나는 줄 알고. 그래.
근데 사실은 그건 아니잖아요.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어떤 거를 되게 열심히 해본 그 노력의 결과는 네 DNA가 기억한다. 그래서 네가 설사 이번 수능을 못 봤다 하더라도 어떤 형태로든 돌아온다.
한 번 주어진 인생 정말 살고 싶은 대로 살아야 되지 않나? 그게 내가 너희한테 늘 얘기하는 거지. 누구나 인생에 정답을 알고 있진 못하고 누구나 프로가 아니라 처음 사는 아마추어 인생을 살지만 그래도 한 번 사는 인생 그저 이리 끌려다니고 저리 끌려다니다가 내가 왜 이렇게 살고 있나를 생각하는 고민을 하는 것보다는 정말 내가 원하는 걸 얻기 위해 살아야 되지 않나? 내가 가끔 재수하러 온 학생들한테 너무 힘들어요, 쌤. 저 작년에 뭐가 안 됐어요 할 때, 야, 100년, 120년, 140년까지 산다는데 1년 투자해서 내가 진짜 원하는 인생 살 수 있으면 투자하는 게 맞지 않아? 라고 얘기했던 이유가 그것 때문이야.
그러니까 제발 지금의 이 공부하는 시간들, 선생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들, 부모님이 해주신 돈들, 여러분들이 교재 사는 돈들, 그 어떤 것도 공짜는 전혀 없어요. 하는 척 하신다? 그 태도로 사시면 정말 나중에 너무너무너무 외롭고 너무너무너무 가슴 아프고 너무너무너무 수치스러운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제발 하기로 한 것을 열심히 하세요. 하는 척해서는 절대 안 돼. 공부도 선택이야. 선택했으면 하고 하는 척 할 거면 하지 마. 알겠지? 뭐라 해서 미안해.